안녕하세요. 소액으로 미국 주식을 공부하고 있는 직장인 주식 유튜버 주식농사머신입니다. 칠월 이십칠일 티큐큐큐를 마지막 익절을 하고 거의 한 달 만에 다시 신규 매수를 하게 되었는데요. 저는 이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 밤 아홉 시에 티큐큐큐를 삼십삼 점 육칠 달러에 일 차 매수를 하였습니다. 저번 영상에서 예측했던 대로 여기 박스 상단이 저항이 되면서 주가가 백이십일 선을 맞고 빠지고 있는데요. 저의 매수 시나리오는 주가가 백이십일 선에 맞고 떨어질 때 바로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육십일 선 근처 또는 씨씨아이가 파란색 우물을 만들 때 일 차 매수를 할 계획을 세웠습니다. 그래서 거의 한 달을 기다리다가 팔월 이십이일에 일 차 매수를 하게 되었는데요. 일 차 매수 후 저는 자동감시 주문을 십 점 오 퍼센트에서 이십 점 오 퍼센트의 매도가 될 수 있게 자동감시 주문을 설정하였습니다. 제가 자동감시 주문을 설정하는 이유는 밤에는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설정을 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일 차 매수 후 평가 수익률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 저는 티큐큐큐를 두 주를 매수할 예정입니다. 이유는 지금 한 주를 매수했는데 똑같이 한 주를 매수하면 평균 단가가 별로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두 주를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이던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근처로 바뀌게 될 것이고, 자동감시 주문 설정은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십 점 오 퍼센트로 절반을 내릴 것입니다. 목표 수익을 절반을 내려도 비중이 늘어났기 때문에 일 차 목표 수익 금액과 비슷한 금액이 됩니다. 제가 미국 주식은 TQQQ 하나만 매매를 하다 보니 경험도 부족하고 지식이 부족하여 아직은 영상이 많이 짧습니다. 앞으로 매매를 하면서 조금씩 쌓이는 노하우와 팁이 생기면 영상에서 꼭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제 티큐큐큐를 이 차 매수를 하거나 수익 실현하게 되면 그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